아, 이제 목소리 나올 것 같네요. 한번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이제 목소리 나올 것 같네요. 한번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한번. 자, 어제 방송을 봤었죠. 저는 수니그룹 방송을 뭐 다 보거나 그러지 않아요. TV로 보면 광고 없이 이것저것 최근에 박진우, 남순, 어제 한 시간은 본 것 같은데, 한 시간? 뭐 밤 11시 넘어서는 안 봤지.
딱 그 켰을 때 나오는 부분, 어제 대표죠? 근데 남순 회장이라고 하면 남순이가 불편하지. 남순 대표, 남대표, 순대표, 순대표면 순대가 들어가니까 남대표. 자, 남대표가 그 어제 방송을 키고 했던 말 중에 아프고 휴직을 하고, 그 휴직을 하고 무엇을, 자, 제가 기본적인 걸 설명을 하자면 댄스팀하고 노래팀이 있습니다. 남 대표는 한번 생각해 볼게. 이 부상 또는 여기 휴직을 하는 어떤 원리. 댄스팀은 춤을 춥니다. 특히 지금 겨울입니다. 이 춤을 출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스트레칭이다 막 이런 얘기는 막 들어봤을 텐데 좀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를 해보면 힐을 신고 춤을 추는 것은 지뢰밭이에요, 지뢰밭. 그게 뭔 말이냐면, 자, 생각해 보세요. 클럽에서 이 힐에 찍히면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엄청 아픕니다. 응? 우리가 그 춤을 출 때 발 동작, 우리가 그러니까 군대를 생각하면 군대에서는 뛰기 동작을 하잖아. 뛰는 거 단조로워. 발의 움직임이 발의 움직임이 한 가지 두 가지의 직선으로만 움직인단 말이야. 하지만 이 수니그룹에서 댄스를 연습할 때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가 아니고 최소 2명, 3명, 4명, 5명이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그 5명 중에 1명, 2명이 잠을 잘 못 잤거나 컨디션이 안 좋거나 했을 때는 이게 시간을 한 타임 한 타임 춤 연습하고 그 다음 타임에서 많이 쉬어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그 5명이라고 하면 연습할 때 1명 그러면 잠을 잘 못 자간 했을 때 춤을 출 때 발목에 접점 하는 경우는 다반사지. 쉽게 말하면 혼자서 춤 연습을 해도 다칠 확률은 좀 있지만 이게 2명, 3명, 4명, 5명 이렇게 팀으로 연습할 때는, 왜냐면 이게 시간 부족, 공간 부족, 공간이 적어. 이 남대표, 이 순대표, 이 남순 대표가 하는 말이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원래 우리 군대에서 했던 거 간격을 대고 이 연습할 때는 팔을 다 둘 다 뻗어야 돼요. 둘 다 뻗어가지고 360도 해가지고 붙지 말아야 돼. 우리가 여자든 남자든 춤 연습할 때 과격한 동작을 하는데 연습을 하건 실전이든 이게 연습을 하다가 이 손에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맞을 때도 있어. 예를 들면 수영할 때 우리가 수영을 하잖아. 수영할 때 그 옆으로 지나가는 사람 굉장히 위험합니다. 코를 맞거나 이렇게. 의도적이지 않지만 의도적으로 댄스팀 연습을 하면 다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댄스팀은 어떻게 연습을 하면 안 다치고 하느냐. 자, 댄스팀이 굉장히 높은데, 자, 부상 위험. 자, 댄스팀은 매일 매일 연습 안 하겠지만 격렬한 안무 연습을 하기 때문에 특히 발목, 무릎, 허리 등의 부상 위험이 높아. 뭐 발목 염좌나 인대 손상, 또 어떤 피로감이 굉장히 들지. 특히 그래서 댄스팀은 잠을 잘 자야 돼요. 댄스팀 중에 연습을 하기 이전에 잠을 잘 못 자고 이 3명, 4명, 5명의 팀의 연습을 들어갔을 때는 특히 위험해. 위험하다는 게 발목을 삐끗하거나 그럴 확률이 높아. 우리가 그러니까 잠을 잘 못 잤을 때 운전을 생각하면 돼요. 운전. 잠 잘 못 자면 운전하다가도 이렇게 삐걱삐걱 한단 말이야. 그러다가 접질리거나. 그리고 댄스 팀은 피로 누적. 잠을 잘 자야 돼. 피로가 누적이 되면 이게 또 가격한 동작이 일부 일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순간적으로 다칠 확률이 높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자면 특히 남 대표는 이 노래팀은 굉장히 중요하고 댄스팀도 중요하지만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야 될 게 댄스팀입니다. 댄스팀. 기본적으로 더 신경을 쓴다는 거는 기본적인 준비를 해야 돼. 특히 댄스팀은 피로도가 쌓여있는 상태에서, 피곤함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팀으로 들어가서 연습하면 안 돼. 너 어저께 날밤 샌 사람은 춤 연습 시키면 안 됩니다. 그 팀으로. 다칩니다. 그래서 수면장애가 있을 확률이 있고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 피로가 누적이 되면 잠을 충분히 못 자면. 그래서 이 댄스팀에서 잠을 잘 못 자는 어떤 그런 증상이 있는 사람은 근데 기본적으로 이 수니그룹이 뭐냐면 밤늦게 연습하는 거는 비추천입니다. 주간에. 근데 이게 운영 자체가 이 남대표에 맞게, 남대표가 어저께 9시에 방송을 켰나요? 어찌됐든 거기에 맞춰. 그거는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남대표가 늦게 방송하더라도 최소한의 사람만 부르고 그 연습은 좀 밤 늦게 연습을 하지 않게끔 좀 주간에 방송을 하게끔 유도를 하고 주간에 방송하게끔 하면 최소한 그 밤 12시 이전에 잠을 자게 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 만약에 이 기조로 나가려고 하면 남 대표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방송을 그러니까 그 남방송 장에 11시 이전에 집에 보내주는 그런 거를 그런 기조가 필요하긴 하지. 왜냐면 지하철이 11시 되면 거의 끊기니까. 댄스팀 부상 예방 및 유연성 유지 방법은 보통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이 있는데 연습 전후 스트레칭. 스트레칭 요즘처럼 날씨 추울 때는 까딱 하다가 그냥 좀 뭔가 접지르는 거예요. 스트레칭과 워밍, 그 사전 준비 워밍업. 그러니까 몸을 이런 식으로 30분 이상 풀어줘야 돼. 근데 이게 개인이 아니고 막 팀으로 3명, 5명, 응? 또는 다른 게스트 멤버 와가지고 연습을 하면 그 한 명에 맞추는 게 아니라 팀으로 맞추는 거니까, 그러니까 댄스팀은 더 쉽게 부상, 가벼운 부상 내지 어떤 그 신체 일부의 무리한 동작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힐 신는 거는 강력 반대합니다. 힐 신는 것 자체가 이 기본적으로 다치기가 쉽고, 그리고 이 밸런스, 신체 밸런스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어떤 근력 강화 운동이 필요하겠지. 충분한 휴식, 충분한 영양 섭취, 그리고 휴식도 중요해. 연습만큼 중요한 게 휴식이야. 야, 우리 연습 못했다고 우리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하는데 다치는 거야. 남 대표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뭐냐면, 아, 이게 아픈 건지 안 아픈 건지. 근데 아픈 건 맞는데 이게 왜 계속 아파올까? 특히 댄스팀은 어쩔 수가 없어. 왜? 이 기조가 중요한데, 기조가 뭐냐면 연습만큼 휴식도 충분히 주면서 안 다치게끔 하는 거야. 과연 그러면 남 대표의 수니그룹에 들어가가지고 이게 좀 몸이 안 좋아진 걸까? 일단 기본적으로 남 대표는 저녁 때 방송을 켜고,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 개인 방송이나 개인 그 연습은 주간에 끝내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잠을 충분히 자려면, 자, 밤에는 밤 12시 기준으로 택배 소리 납니까? 자동차 소리 납니까? 오토바이 소리 좀 적긴 하죠. 하지만 이게 낮과 밤이 바뀌면 아무리 커튼 치고 빛 안 들어와도 보통 주변에 뭐냐 오토바이는 아침 9시 되면 막 출근 준비하고 해서 위층이든 옆 위층 아래층이든 진짜 나홀로 단독주택 사는 거 아닌 이상, 응? 오전에 시끄러워가지고 깨. 즉 낮과 밤이 바뀐 패턴으로 생활하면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상의 문제가 반드시 발생합니다. 그리하여 특히 댄스팀에서 낮과 밤이 바뀌게 되면 쉽게 건강 이상 신호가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아진다. 그리고 보호장비, 발목 보호대, 무릎 보호대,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 또는 이런 통증, 재활, 이런 거 모든 것들은 특히 저녁 9시면 9시, 저녁 10시면 10시, 그 무조건 그 이전에 끝내는 걸로. 그러면 이 연습하는 연습생, 이 수니그룹이를 말하면 뭐 댄스든 노래든 그냥 연습생이라고 할게요. 무조건 주간에 끝내는 게 최우선이고, 근데 이게 기본 바탕이 들어가야 되고, 이 주간 연습이 들어. 주간으로만 연습해야 돼. 그리고 개인의 멤버는 낮과 밤이 바뀐 그런 생활을 할 수 없게끔 그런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다.
잠을 충분히 못 잔 상황에서 댄스팀에서 연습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던 걸로, 여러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뭐 방송상의 문제인지 모르지만 이거부터 고치지 않으면 가벼운 부상, 가벼운 염좌, 가벼운 통증 이런 거는 무조건 더 생기는 거예요. 노래팀은 목, 정신적 스트레스. 특히 노래를 하는 사람들은 목이 거북목이나 목을 자주 풀어줘야 돼. 이 목뿐만 아니고 허리를 지켜주는 목. 그리고 올바른 발성, 호흡법, 목 관리, 정신건강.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댄스팀은 신체적 부상 위험이 높고 노래팀은 목 건강, 정신적 건강, 두 팀 모두 건강관리에 소홀하게 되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꾸준한 건강관리와 예방이에요. 이 수니그룹에서는 예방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내가 잘 그건 모르니까 예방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상은 심각한 거니까 부상이 아니고 가벼운 게 계속 쌓이다. 가벼운 통증, 가벼운 어떤 가벼운 무리함, 무리함이 들어가면 자주 그게 쌓이고 쌓이면 그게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 그리고 이 수면 패턴이 낮과 밤이 바뀌는 패턴에서는 절대적으로 연습을 한다 해도 부상 위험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 휴식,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필요해. 그럼 남 대표는 그렇다면 나는 여기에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러면 이게 어딥니까? YG 있지, 그리고 BTS 쪽 있지. 그럼 거기에서 케어하는 그 사람들에게 자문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만나서 하는 게 아니고, 아니면 한번 찾아보세요. 그 홈페이지나 아니면 메일을 보내보세요. 그걸 관리하는 사람한테, 아니면 챗GPT한테 그 관리하는 곳에 거기서 그런 걸 한번 물어보시죠. 아니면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는 거예요. 왜냐면 그 박진영, YG, 그리고 또 어딥니까? 거기에서 걔네들 어떻게 하니까 거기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한 게 기본적으로 아마 그게 들어갈 거예요. 무조건 잠자는 거랑 낮과 밤이 바뀌는 패턴으로 만들 환경을 만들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 남 대표는 뭐랄까? 이 예방이 이렇게 다치려는 예방. 뭐 이렇게 그 봤는데, 풀단을 봤는데 힐을 신고, 나는 굉장히 반대하는 게 뭐냐면 힐을 신는 거. 힐을 자주 신으면 삐끗하면 내가 다칠 수 있고, 또는 옆에 사람에게 발 이거 찍히면 진짜 정말 아픕니다. 아픈 걸 떠나서 발톱 진짜 다칠 수가 있어요. 이 남 대표가 굉장히 지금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모르지만 선제적 예방 노력이라면 이 댄스 팀에 뭐 힐을 신는 사람을 제재하고 이건 무조건 필요하지. 이건 그리고 이 팀으로 연습할 때 1회 연습하고 그 다음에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되고, 그리고 그 잠을 잘 못 잔 멤버가 있으면 이 댄스에서 바로 좀 더 휴식을 더 취하게 하는 행동이 무조건 필요한데, 이런 거를 관여를 하거나 하지 못하지. 이거는 참 기본 중인 기본입니다. <laughs> 내가 사라졌다가 <laughs> 나오긴 하지만, 이거는 내가 지금 말한 부분은 SM이든 YG든 뭐 비슷한 원리일 거예요. 이거는 댄스팀이든, 근데 아이돌, 그러니까 아이돌 건강. 그러면 진짜 아이돌은 왜 허리 건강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하면 걔네들 10년 연습을 한 사람도 덜 거의 안 다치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을 거야. 이런 거 가장 많이 하는 사람 누가 보아? 보아는 어렸을 때 했으니까 보아는 이런 거에 대한 좀 명확한 어떤 이해도가 있을 텐데, 근데 남 대표는 아이돌을 해본 적이 없고 이 아이돌 연습을 직접 투입해서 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는 그 운영진이지. 남 대표는 운영진이란 말이야. 왜냐면 남 대표가 춤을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남 대표가 뭐 비보이를 해봤다면 알 수는 있을 것 같아. 뭐 1년. 특히 비보이들 같은 데는 진짜 순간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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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3초 이게 실수가 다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절대적으로 내가 말한 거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거든. 걔네들은. 걔네들은 그러니까 이 비보이, 남자 같은 비보이 같은 이 동작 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을 잘 못 잤을 때는 정말 신경 쓸 게 많고 스트레스를 받거든. 그러면 그때는 연습을 안 하는 게 당연히 맞거든. 이 비보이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 비보이는 동작 하나하나가 굉장히 이게 위험하니까. 만약 남 대표가 그 비보이를 해봤거나 아니면 이런 거를 해봤으면 좀 알 텐데 너무 오래전에 옛날에 춤췄었잖아. 남 대표가 가장 최근에 한 달이면 한 달 이 아이돌 연습을, 아니 춤 연습을 이렇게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도 까먹었을 수도 있어. 특히 댄스팀은 더 내가 말한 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 진짜 댄스팀은 더 관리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더 챙겨줘야 돼. 챙겨주고 충분한 휴식도 줘야 되고. 쉽게 말하면 우리 군대에서 말하잖아. 군대에서 그 사단장이 하는 말이 뭡니까? 내 운전병만큼은 보초 안 세우게 하거든요. 보초 절대 안 세워. 근데 보초를 안 세우고 하고 실내 보초. 어쩔 수 없이 어쩌다가 실내 보초. 실내 보초는 쓰는 경우는 있어 몇 번. 하지만 보초는 안 서. 그거든. 그게 어떤 내가 이 운전병에 내가 이게 차를 타는데 위험하면 안 되니까. 위험성을 사전에 그 부분을 기본적으로 안 나오게 하는 건데, 그 안 나오게 하는 게 뭡니까? 힐 신는 겁니다. 힐, 뾰족한 거. 그 기본적으로 좀 굽이 좀 높으려면 힐을 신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운동화처럼 되어 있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있는 거, 전체적으로 있는 거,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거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 자, 여기서 저거 하나 써보고 한번 해볼게요. 수니그룹, 댄스팀, 노래팀, 부상 방지. 오케이. 21분. 21분 좋습니다. 자, 종료하는 거였습니다.